제가 여기 기자회견 제목을 한번 할 테니까 마지막에 응하라 하시면서 이렇게 선을 한번 뽑고 한 3초간 정지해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기자회견 제목은 포괄시급제 등 근로기준법 위반 사건 노동자 최종 승소 기자회견입니다. 성동IL센터는 근기법 위반 인정하고 노동자의 대화 요구에 응하라입니다. 노동자의 대화 요구에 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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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동구청은 활동지원기관 관리감독 제대로 해라! 투쟁!
전국 활동지원사 노동조합 위원장 김영이 투쟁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투쟁! 네, 저는 여기 성동구청에 처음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렇죠? 네. 자주 오는 것은 아닌데 저희가 이 먼 곳 성동구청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성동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관공서 공휴일 유급휴일 권리를 둘러싼 투쟁을 시작하게 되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2008년 근로기준법 개정에 따라 민간 사업장에도 관공서 공휴일 수당이 유급휴일로 정해졌고 성동센터도 2020년 1월부터 활동지원사에게 유급휴일 수당을 지급해야 하는데 성동센터는 1년이 넘도록 지급하지 않았고 또한 취업규칙을 개정해서 시급제 노동자에게 유급휴일 권리를 차별 적용하였습니다. 이후 노사협의회도 거치지 않고 취업규칙을 개정했습니다. 이에 노동조합이 취업규칙에게 차별 조항을 삭제해 차별 없는 유급휴일 적용을 요구하는 서명을 80명이나 받아서 센터에 전달하고 답변을 달라 했는데 거부하고 법대로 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2024년 11월 1심 판결, 24년 12월 15일 판결, 2심 판결이 났는데요. 센터 측에서 항소하지 않았고 노동조합의 노동자가 최종 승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맘고생하시고 어렵게 시간 내시어 투쟁하신 조합원님과 노동조합 사무국에 축하를 드립니다. 수고 많으셨다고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성동센터는 노동청이 지급하라고 지급 명령을 내렸는데 체불임금을 지급하지 않고 민사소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활동지원사 노조는 성동센터가 깨끗이 체불임금을 청산하고 노동자와 대화를 통해 민주적으로 센터를 운영해 나갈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성동구청이 성동센터에 관리감독 해줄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성동구청은 노동자와 성동센터의 갈등을 구경만 하지 말고 관리감독 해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구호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 끝에만 세 번 해주세요. 성동구청은 노동자와 성동센터 갈등 방치 말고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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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하라. 투쟁!
네, 반갑습니다. 공공운수노조 서울본부 본부장 이현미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성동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노동자들이 근로기준법 위반과 불공정한 대우에 맞서 싸워온 길고 힘든 싸움 끝에 마침내 승리하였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성동 IL센터 노동자들의 투쟁은 단순히 임금체불 문제를 넘어 노동자가 존중받는 환경이어야말로 장애인과 노동자 모두의 인권이 보장되는 길임을 사회에 알리는 중요한 싸움이었습니다. 관공서 공휴일, 유급휴일 보장은 2018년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명확히 규정된 권리입니다. 그러나 성동 IL센터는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노동자들에게 불이익을 주는 방식으로 취업규칙을 개정하며 그들의 권리를 침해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노동자들은 차별적이고 부당한 처우에 맞서 용기 있게 싸웠습니다. 노동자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법을 준수하지 않는 성동 IL센터의 행태에 대해 법원은 명확한 판결로 노동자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는 근로기준법이 단순히 문서 속에 존재하는 규정이 아니라 모든 사업장에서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는 최소한의 기준임을 재확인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승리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알고 있습니다. 성동 IL센터가 이번 판결을 계기로 체불 임금을 즉각 청산하고 노동자들과 대화를 통해 민주적이고 투명한 운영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노동자에 대한 존중은 결국 장애인 인권 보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공공운수 서울본부는 성동 IL 노동자들과 연대하며 모든 노동자가 존중받고 차별 없는 일터를 만들기 위한 싸움을 이어갈 것입니다. 성동 IL센터와 같은 사례가 반복되지 않도록, 그리고 노동자의 권리가 온전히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노동자의 권리가 곧 인간의 권리입니다. 모두가 존중받는 세상을 위해 함께 나아갑시다. 투쟁!
저는 장애인 활동지원사이자 공공운수노조 서울사회서비스 지부장 오대희입니다. 최종 결과까지 나오기까지 고생하셨던 분들 많은 고생하셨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이렇게 당연한 결과이지만 이 또한 노동자들에게는 어려운 과정이었기에 포괄시급제 등 근로기준법 위반 사건 노동자 최종 승리에 매우 환영하며 돌봄 공공성과 노동자의 권리가 동시에 무너지는 안타까운 현실을 규탄하고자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저는 약 5년 전에 설립된 공공돌봄 기관인 서울시 사회서비스원에서 공공이 직접 노동자들을 고용하여 아동노인 장애인 등 시민들에게 직접 돌봄 서비스를 책임지는 공공기관에서 일을 하였고, 그래서 그나마 투명한 운영과 공공성 확보로 민간에서는 흔하지만 공공에서는 그나마 보장되던 노동권과 돌봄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권이 바뀌고 돌봄을 다시 민간 시장화 정책에 탄압당하다가 졸속 해산과 해고가 된 노동자입니다. 지금의 돌봄 사회 서비스 얼마나 공공성과 노동권이 확보되고 보장되어 있습니까? 현장에서 일하는 그 돌봄을 책임지는 노동자들은 자신의 권리를 외면당한 채 버티고 있었습니다. 특히 지금 포괄임금제 악용과 관공서 공휴일, 유급휴일 수당 미지급 등 일방적인 취업규칙 계약은 돌봄 노동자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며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정부와 오세훈 서울시는 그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규제를 강화가 아니라 더 시장화 외주화하고 있고, 아니 최근에는 지난 14일 날 오세훈 서울시장은 관리감독 강화가 아니라 규제를 풀어 민생 살리기 대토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공공의 책임과 관리감독 강화하는커녕 민간시장의 규제 완화로 그저 시민의 노동권과 민생을 도탄에 빠뜨리는 일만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이번 사건의 의미는 매우 중대합니다. 아침에도 제가 어디 갔다 온지 아십니까? 다른 아동 돌봄 사회복지 사업장에 다녀왔습니다. 임금체불이 발생했는데 책임지지 않고 그들 또한 임금체불이 발생했는데도 그 조합원을 부당정보 어디로 보낸지 아십니까? 200km가 떨어지는 지방으로 발령하고 이렇게 도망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탄압받는 현장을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치구가 정부가 무엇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해야 되는지 말입니다. 돌봄 노동은 단순히 노동이 아닙니다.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 자녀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함께하는 장애인 이웃과 삶과 직접 연결된 소중한 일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 돌봄을 책임지는 노동자들은 이렇게 불안정한 근로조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 노동자의 헌신과 개인 책임에 기대어 노동자의 처우가 열악하면 그 피해는 곧바로 서비스 질 저하로 이어지고 이는 돌봄을 받는 시민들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말로만 노동환경 처우 중요하다 하지 말고 문제가 있다면 그 운영을 하고는 기관과 관리감독 기관의 책임이 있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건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이윤 추구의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이렇게 시장화된 돌봄 현실 어떠합니까? 당연하지 않습니다. 그저 인건비를 줄여 효율성만 강조하고 어떠한 문제도 회피합니다. 앞서 사무국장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교섭장에 대화의 장에 나오지 않다고 합니다. 그 대표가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니 그 이유가 또 터무니도 없습니다. 다혈질이라서 나오지 않다니 무슨 말입니까? 이용자가 다혈질이고 우리 노동자가 다혈질이면은 서비스 안 해도 됩니까? 만나지 않아도 됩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니 현장에서 죽어나가는 건 현장과 노동자와 이용자입니다. 민간기관의 사업주들만 안하무인이고 배부른 처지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돌봄 노동의 현실이자 현 주소입니다. 그저 모른 척 시간 끌고 돌려막기 하고 급급하지 제대로 된 책임이나 대화조차 성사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데 어떻게 양질의 서비스, 좋은 서비스 보장되겠습니까? 이번 사례를 통해서 돌봄 노동의 가치를 심각히 훼손하는 문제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강력히 규탄하고 돌봄 노동의 존엄성과 공공서비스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목소리를 내기에 이렇게 앞장서고 있습니다. 목소리 내고 싶습니다. 돌봄은 더 이상 사용자, 노동자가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성동센터처럼 일부 기관에서 나타나는 포괄임금제 악용, 관공서 공휴일 유급, 휴일 수당 미지급, 취업규칙 계약 등으로 돌봄 노동자를 노동법의 보호 밖으로 몰아넣는 심각한 사례입니다.
근로자의 권리만이 아니라 돌봄의 질, 공공성 자체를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더 나아가서 돌봄 노동자를 단순한 노동력이 아닌 돌봄의 파트너로 인식하고 대화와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 사례에서 드러나듯이 노동자와 충분한 협의, 노사협의조차 나타나지 않고 일방적인 제도를 개악하고 권리 보장을 위한 노조의 요청을 묵살하고 왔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기관이 장애인의 권익보호의 공공성을 지향한다는 기관으로서의 있을 수 없는 반인권적인 태도입니다. 돌봄 노동자의 처우 개선은 단순히 비용 문제가 아니라 이용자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돌봄 노동자가 정당한 권리를 박탈당하고 불안정한 환경에서 일할 경우 그 피해는 오로지 그대로 이용자에게 돌아갑니다. 따라서 돌봄 노동자의 권리 보장은 이용자의 양질의 복지를 제공하기 위해 필수 조건입니다. 이번 사건이 그 경종이 되어서 더 이상 포괄임금제 악용, 관공서 공휴일 유급 휴일 수당 미지급 등 불법적 관행을 즉각 중단하고 책임을 다할 것이고 노동자와의 대화를 협의를 통해 취업규칙을 개선하고 더 나아가서 민주적이고 투명한 원운영 원칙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이제 뒤에 있는 성동구청, 성동구에서 일어난 심각한 노동권 침해 사건을 방관만 하지 말고 돌봄 노동자의 처우 개선과 공공성 강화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공개할 것을 바랍니다. 성동구청이 책임 있는 자세로 이번 사태를 해결하고 시민들에게 돌봄의 공공성과 신뢰를 되찾아야 합니다. 노동자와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돌봄 복지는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공동체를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기둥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함께 할 수 있도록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공운수노조 조합원 허미라입니다. 몇 년 전 활동지원사로 일을 했고 전국활동지원사 노조 조합원이기도 했습니다. 먼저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이 80여 명의 활동지원사의 서명을 조직하고 2년여 싸워서 당연히 보장되어야 했던 활동지원사의 관공서 공휴일 유급휴일을 쟁취하고 정당한 임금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소식에 무척 반갑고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의 투쟁에 열렬한 지지를 보냅니다. 저도 24시간 운영되는 청소년 쉼터에서 야간 노동자로 일하면서 관공서 공휴일 휴일수당을 지급받지 못했습니다. 저는 입사 초반과 명절을 앞두고 휴일수당 지급을 요구하였고 근로조건 개선을 요구하였다는 이유로 계약 연장이 되지 않고 해고되었습니다. 당연히 받아야 할 휴일수당을 달라고 한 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계약직 노동자는 근로기준법에 따라 근로조건 개선을 요구하면 해고되어도 어쩔 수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당연한 것이어서 요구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기독교 재단이 운영하는 청소년 쉼터 사용자들은 인건비 예산이 부족하다고 하기도 하고 제가 요구하는 수당은 청소년에게 돌아가야 할 몫이라며 제가 이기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으로 몰아가려고 하였지만 쉼터 소장이나 정규직 노동자들은 기본급을 차치하고라도 각종 명목으로 저보다 수십 배에 해당하는 수당을 챙겨갔습니다. 저는 차별적인 임금 적용과 수십 배 차별받는 수당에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저에게 적용되는 저임금과 차별수당은 제가 하고 있는 야간 노동을 허드렛일 취급하였고, 또한 저임금과 차별수당은 야간 노동자에게 청소년 돌봄과 상담 업무를 하는 동등한 동료가 아니라는 시그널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임금 차별을 하며 노동자를 차별하고 노동자를 차별하여 취약계층 청소년에게 돌아가야 할 돌봄 노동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청소년 쉼터는 센터장과 정규직 노동자들을 위한 일터일 뿐 비정규직 노동이나 청소년들에 대한 차별을 답습하는 기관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해고 후에 체불임금 진정을 통해 근로기준법이 보장하고 있는 관공서 공휴일 휴일수당 지급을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쉼터 사용자는 제가 근무할 때는 있지도 않았던 근로자 대표를 내세워 휴일수당 미지급에 대한 서면 합의서를 위조하여 근로감독관에게 제출하였습니다. 불법, 편법으로 휴일수당을 주지 않으려고 한 것입니다. 성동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는 30인 이상 사업장임에도 노동자의 의견을 듣지 않고 취업규칙을 마음대로 바꾸어 활동지원사에게 관공서 공휴일 유급 휴일을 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런 일이 성동센터만이 아니라 다른 IL센터에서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전국활동지원사 노조는 성동 IL센터의 활동지원사에 대한 관공서 공휴일 휴일수당 미지급건에 대해 근로기준법 위반 승소를 이끌어내었습니다. 그리고 각 센터의 비위를 개선하고 지원사의 정당한 임금권과 노동권을 보장하도록 성동구청의 관리 감독과 책임을 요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전국활동지원사 노조는 지원사 수가 인상과 운영비, 인건비 구분 지급을 통해 IL센터가 원활히 운영되고 지원사들이 정당한 임금을 받도록 하기 위해 끊임없이 싸우고 요구해왔습니다. 이에 장애인 인권과 지원사의 노동권을 대립시키고 갈라치기하여 센터의 불법과 편법 운영을 합리화하려는 IL센터는 각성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동구청은 IL센터의 비위에 대해 노동부의 책임을 떠넘겨 노동자 개개인이 싸워야 할 몫으로 만들 것이 아니라 활동지원사의 임금을 떼어먹으려는 IL센터들의 편법 운영에 대해 직접 관리감독을 철저히 하여 성동구 관내 IL센터의 편법, 불법, 노동권 침해 운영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져야 할 것입니다. 투쟁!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동 IL센터와 근로임금 미지급건으로 민사소송 중에 있는 당사자 김연주입니다. 저는 2017년 활동지원사 수료를 마치고 집과 가장 가까운 성동 장애인센터에 첫 등록을 하였습니다.
그때 센터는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빨간 건물 오피스텔 두 곳을 연결하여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처음 방문한 느낌은 굉장히 비좁고 어수선한 느낌이었습니다. 성동센터에서 활동 지원사로 근무 중 센터로부터 문자 한 통을 받았습니다. 그 내용은 센터 운영이 어려우니 대형마트 영수증 기부를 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영수증 여러 장 합쳐봐야 1, 200원밖에 되지 않는 적은 소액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 2년 뒤 성동센터는 처음의 센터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굉장히 넓은 사무실로 이사를 하였습니다. 심지어 하나가 아닌 두 개 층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센터 운영비가 없다며 단돈 몇십 원의 영수증 기부를 부탁한 센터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지금 성동센터의 자리입니다. 지금의 성동 IL센터는 마장동 대로변에 건물 하나를 통째로 임대하고 있습니다. 불과 6, 7년 만에 허름한 오피스텔에서 건물 하나를 통째로 임대를 하다니요. 정말 놀라운 발전입니다. 성동 IL센터는 비영리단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비영리단체도 사무실 크게 넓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 임대료가 투명하고 깨끗한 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 임대료 안에 수많은 활동 지원사들의 임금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을까요? 지금 현재 우리 활동 지원사들이 미지급 임금이 상당한 상태에서 저렇게 사무실 규모를 크게 넓힌다는 건 잘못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동 IL센터는 말합니다. 포괄 임금제였기에 활동 지원사들에게 미지급된 임금은 없다고. 우리 활동 지원사들은 말합니다. 포괄 임금제에 의해서 월급이 지급된다는 설명 들은 바 없고 포괄 임금제가 뭔지도 몰랐다고. 그런데 성동 IL센터는 아무것도 모르는 활동 지원사들에게 포괄 임금제라는 포장지에 써서 우리들을 속여왔고 속이고 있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그 포장지를 사용하실 건가요? 이제 그 썩은 포장지는 그만 버리시기 바랍니다. 2024년 기준으로 활동 지원 기관과 지원기관 29개 중 10개의 기관에서 포괄 임금 계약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활동 지원사들의 임금도 포괄 수가제가 아닌 완전 시급제로 바뀌어야 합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수가를 활동 지원사 인건비와 지원기관 운영비로 구분하여 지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복지부는 수가에 관공서 공휴일 수당을 적극적으로 의무 반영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한편 우리 지원사 노조는 작년 10월 성동구에 IL센터에 대한 관리 감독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노동자와 센터의 갈등을 노동부에 떠넘기는 것을 문제를 회피하지 말고 성동구는 성동구에서 일어나는 일에 조금 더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투쟁!
안녕하십니까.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 부위원장 신경숙 인사합니다. 투쟁! 우리의 일터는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장애인의 사정에 언제 해고될지 모르는 고용 불안과 센터에 투명하지 못한 임금 체계와 지원사를 책임져주지 못해 늘 불안해하며 근무를 합니다. 그 와중에 지원사에게는 질 높은 서비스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임금은 최저시급보다 높다고 합니다. 모르는 소리 마십시오. 우리의 급여 중에 센터 운영비를 25% 제하고 임금을 지급합니다. 왜 우리가 센터 운영비까지 내야 합니까? 우리가 곰입니까? 재주는 우리가 부리고 우리 급여에서 센터 운영비 사용하고 구청이나 정부는 장애복지 한다고 생색내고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서 지원사에게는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라고 합니다. 정말 환장합니다. 이에 우리는 운영비와 임금을 분리하여 제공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구청은 센터 관리를 투명하고 철저히 관리하고 센터는 지원사가 안전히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만 현장의 활동 지원사는 장애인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나의 직업은 장애인 활동 지원사입니다. 내 직업을 자랑스러이 여기며 사명감으로 임하고 자부심과 경제적인 성취도 얻고 싶습니다. 그리고 같이 잘 살고 싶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합니다. 성동센터는 노동자 존중하고 대화에 응하라. 성동센터는 위법한 포괄임금 노동자 탄압 행위를 중단하라. 성동구는 활동지원기관의 관리 감독의 책임을 다하라.
성동센터장은 노동자 존중하고 성동구청장은 기관관리감독 제대로 하라. 서울 동부지방법원은 2023년 11월 9일 성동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대표 A씨가 활동지원사에게 임금 체불한 사건에 대해서 근로기준법 위반이 있음을 확인하고 벌금형을 내렸다. A씨는 이에 불복 항소를 했으나 2심 재판부는 이를 기각했다. A씨는 판결에 불복하는 이유로 지원사와 묵시적으로 포괄임금 계약을 했기 때문에 임금을 체불하지 않았다는 것을 들었다. 지원사는 문서로건 묵시적으로건 그러한 약속을 한 바 없었다.
법원은 지원사의 손을 들어주었다. 법원은 포괄임금 계약이 있었더라도 근로기준법이 정한 기준에 따라 산정된 법정수당에 미달한다면 근로자에게 불이익이라 하여 무효라고 판단했다.
장애인 활동지원 기관들은 근로계약에 포괄임금이라고 명시하거나 계약서에는 없더라도 이를 남용하여 임금을 체불하는 일이 흔하다. 이번 판결이 이와 같은 기관들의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 기대한다.
해당 사건의 승소는 포괄임금의 불법성을 확인한 것 이상으로 의미가 있다. 이 사건의 노동자는 성동센터가 관공서 공휴일 유급휴일 수당을 지급하지 않기 위해 취업규칙을 계약하는 꼼수를 보며 체불임금 진정을 결심한 것이다. 센터는 근무 시간을 쪼개어 일지를 제출하러 온 노동자들에게 취업규칙 개정 서명을 받았다. 10분 동안 근무 시간을 계산하고 공지사항을 듣고 서명까지 해야 하는 상황에서 제대로 된 설명이 가능하지도 않았다. 노사협의회도 허수아비로 만들었다. 재직 노동자 80명의 연서명도 소용이 없었다. 이렇게 노동자를 기망 무시함으로써 센터는 분쟁을 자초한 것이다.
성동구 또한 이 사태에 책임이 있다. 지원사 노조는 관공사 공휴일 문제로 갈등이 시작된 초기부터 성동센터 운영의 문제를 성동구에 계속 제기해왔다. 그러나 성동구는 단 한 번도 센터와 노조의 갈등 조정과 화해를 위해 노력하지 않았다. 예산 사용의 문제는 클린센터에, 체불 문제는 노동부에서 해결 방법을 찾으라고 노동자의 등을 떠밀었다.
정부와 사용자는 한결같이 말한다. 지원사의 처우가 좋은 서비스로 연결된다고. 그러나 막상 노동자가 처우 개선을 요구하면 얼굴을 바꾼다. 성동센터에 이의를 제기한 노동자들은
근무시간 변경이 어려웠고 이는 이용자의 불편으로 직결되었다. 이용자를 종용해 일을 끊기도 했다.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방관하는 성동구도 공범이다.
우리는 요구한다. 성동센터는 노동자 권리 존중하고 대화에 응하라. 성동센터는 위법한 포괄임금 주장, 노동자 탄압 행위를 중단하라. 성동구는 활동지원 기관의 관리 감독의 책임을 다하라. 2025년 1월 22일 전국활동지원사 노동조합.